대통령 한 사람 바꾸는 대선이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를 뿌리부터 바꾸는 대선이 되어야 합니다. 삼월 구일은 다당제 연합정치를 보장하고 다양한 민심이 반영되는 국민통합정치의 첫 번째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은 국민통합정부, 다당제 국민통합국회, 분권과 협력의 민주적 권력 구조 등 시대적 요구를 담아 국민통합정치개혁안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국민통합정부를 실천하겠습니다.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를 도입하고 국민내각을 구성하겠습니다. 여야정 정책협력위원회에서 국정기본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초당적 국가안보회의를 구성하겠습니다. 양극화 극복을 위한 사회적 대타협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둘째, 국민통합국회를 위해 선거제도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위성정당을 방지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권역별 비례대표제, 지방선거에는 삼 인 이상 중대선거구제 등 비례성을 대폭 강화해서 세대, 성별, 계층, 지역 등 다양한 민심이 반영되는 선거제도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국민통합 개헌으로 권력 구조를 민주화하겠습니다. 중장기적이고 국민통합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결선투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또한 제왕적 대통령제를 개선하고 대통령과 국회의 협력을 제도화하기 위해 감사원을 국회 산하로 이관하겠습니다. 정치개혁안의 실천을 담보하기 위해 대선이 끝나면 바로 국회 국민통합을 위한 정치개혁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민통합 정치를 먼저 제안하지만 우리 당의 제안만을 고집하지는 않겠습니다. 다수 정당 여러 후보가 함께 토론하며 지혜를 모은다면 분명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과는 오로지 국민만을 위한 것입니다. 모두 함께 더 좋은 개혁안과 실천을 담보할 더 좋은 방안을 찾고 함께 힘을 모아 실현해 나갈 것을 호소합니다. 대선 결과에 관계없이 함께 실천합시다. 불가역적 정치교체의 물줄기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